악티움 해전은 기원전 삼십일 년에 로마의 역사적인 전환을 결정짓는 중요한 충돌 중 하나로 벌어진 대규모 해전입니다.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는 각자의 군대와 함께 이 대결에서 힘을 겨루었습니다. 이 해전은 로마 내에서 권력 다툼의 고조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로마 제국의 독립적인 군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옥타비아누스가 주도하는 통일된 로마 제국으로 통합될 것인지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전쟁이었습니다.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동맹을 이루어 옥타비아누스에 맞서 나갔지만 그들의 함대는 결국 로마의 미래를 좌우하는 해전에서 패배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전략적인 지혜와 함께 작은 함선들을 이용하여 상대의 거대한 함대를 물리치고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는 패배를 시인하고 자결하게 되었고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제국을 통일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악티움 해전의 결과는 로마 제국의 통일을 이끄는 중요한 사건으로 옥타비아누스는 그 후 아우구스투스 카이사르로 알려지며 최초의 로마 황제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로마는 통일된 통치체제 아래 안정을 찾게 되었고 이후로는 로마 제국이 성장하고 번영하는 데에 기여한 계기가 되었습니다.